네, 우리나라 그 폐광산 중에서 많은 지역이 주로 이제 그 남한강하고 낙동강 상류 지역에 폐광산이 많이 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호우가 있거나 집중 강우가 있을 때 이 폐광재가 그대로 그 하천으로 유입되어서 지류하고 본류로 유입되는 바람에 이것이 수도권이나 또는 그 해당 폐광재 지역, 하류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워포인트는 과거에 있었던 호우라든지 또는 그 태풍으로 인한 폐광산에서의 폐광재가 유출된 사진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이죠. 저것이 폐광재에서 방류되는 중금속이라든지 하는 것들이 그냥 하천의 퇴적물로 쌓이고 있습니다. 한강 상류하고 강원도 일대 폐광산 지역의 퇴적물을 그래서 올해 저희가 좀 살펴봤습니다. 파워포인트를 보여주시면 폐광산 지역의 퇴적물 오염도를 조사를 했는데요. 크게 한 5곳 정도를 정해서 저희가 동명, 세우, 제2연화휴양림, 제2연화 덕풍교, 낙동광산 등 5곳을 지정했는데 이것이 한강 상류 부분하고 강원도 삼척 일대에 해당이 됩니다. 해당 폐광산 지역의 퇴적물 내 중금속 농도를 측정을 해봤는데요. 지금 나타나고 있는 비소, 카드뮴 그리고 납의 경우에는 우리가 그 하천 퇴적물 항목별 오염평가 기준에 따르면은 그 제4등급에 해당되는 아주 그 안 좋은 미생 그 저서생물의 독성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4등급에 해당되는 것을 훨씬 초과하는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2연화휴양림 하류하고 제2연화 덕풍교에서 특별히 좀 농도가 비소 농도와 납 농도가 높게 나와서 여기를 조금 더 세분해서 측정을 해봤습니다. 그 가곡천 본류하고 지류의 퇴적물 내 중금속 수치 조사를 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그 하천 퇴적물의 오염 정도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저는 뭐 환경부가 안 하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환경부가 전체적으로 폐광산에 대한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봉화 지역 주민들도 오셔서 문제 제기를 하셨는데 봉화 지역 주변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폐광산들이 있고 태풍이나 이제 호우가 와서 한 번씩 뒤집어질 때마다 흔히 말하는 물이 뒤집어질 때마다 뻘처럼 밑에 묻혀 있었던 것들이 뒤집어졌다가 다시, 그리고 이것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준설 같은 걸 하는 경우에는 지역 주민들은 사실은 그 안에 중금속이 얼마나 있는지를 모르니까 준설한테가 좋은 것이라고 생각해서 농토에다가 갖다 또 붓습니다.
모르시니까 안에 생물이 그 좋은 것들이 미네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셔서요. 그 가곡천 다음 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가곡천 본류하고 지류조사 결과에 따르면 비소가 기준치보다는 최대 26배, 납은 8배까지로 나타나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 비소가 기준치 대비 한 14배 정도 높게 나온 덕풍교 또 풍곡교 하류 같은 경우에는 자연부락이 조성되어 있어서 다음 PPT 보여주세요. 이 해당 마을을 찾는 사실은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그 하천에 있는 퇴적물이, 퇴적 토양이 어떤 상태인지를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같이 뛰어노시는 거고, 저 지류가 흘러가고 있는 한 마을에서는 지하수관 그냥 파셔가지고 음용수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죠. 환경부는 그냥 측정하고 문제가 되면 지자체에 알려주고 한다라고 하지만 사실 지자체가 이걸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폐광산 일대에 대한 또 지류 하천에 대한 조사를 하시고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는 지역에 대해서는 아닌 게 아니라 지자체와 같이 환경부가 우리가 예산을 편성을 해야죠. 지자체와 매칭을 하든지라도 해서 저 문제가 되는 퇴적 토양들을 좀 걷어내고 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업계획을 좀 마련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이제 폐광산을 비롯한 이제 광산에서 이제 이 물질이 오염이 돼서 오염하는 그 문제는 지금 아마 관련 법에 의해서 기능이 저희 환경부는 그 광산에 대한 오염 조사를 해서 그게 어느 정도다라는 것까지 해서 그걸 이제 그 광산을 담당하고 있는 산업부에 통보를 해주면 그 산업부는 이제 수질 개선이나 토양 개량 같은 이 폐광산 광해 방지는 또 별도의 법률인 광산 피해의 방지 및 복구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추진하는 걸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그 사례에서 말씀해 주신 새우광산이라든지 제2연화광산, 뭐 낙동광산, 동명광산 이런 것도 저희가 이제 오염 조사는 다 해가지고 이미 통보를 했고, 거기에서 이제 그 산업부가 광해공단을 통해서 수질 개선이나 토양을 하고 있는데, 지적하신 이 광산들에 대해서 하천 퇴적물들 이런 개선 대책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또 조속히 추진하도록 산자부에 좀 촉구도 하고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폐광산에 대한 관리에 해당이 됩니다.
예, 폐광산.
문제는 그 폐광산을 통해서 하천으로 유입되어서 퇴적되어 있는 퇴적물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말씀드린 대로 비가 오거나 호우가 오거나 태풍이 나면 그 물들이 그 밑에 퇴적되어 있는 것들이 뒤집어지면서 그냥 한강 수계로, 낙동강 수계로, 안동댐으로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환경부가 전체적으로 그냥 폐광산에만 국한될 것이 아니라 이미 퇴적토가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준설, 관리 이런 것에 대한 계획을 지금부터라도 좀 세우셔야 한다고 본다는 겁니다.
예, 제가 좀 착각을 했는데, 그 이제 광산 말고 이제 그 뒤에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서 퇴적물 그거 말씀, 예, 그거는 저희가 조사를 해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하태경 위원 질의하십시오.